자녀로서 자녀답게 힘있고 능력있게 살아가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예전에는 우리가 몰라서 어두움에 처해 살았지만 이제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빛의 자녀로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빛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빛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많은 사람 가운데 우리 현섭 형제를 하나님 사랑해 주시고 하나님을 알게 해주시고 그 속에 믿음을 주셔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귀한 형제와 함께 합심하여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나는 귀한 형제의 마음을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성령 하나님은 귀한 형제의 마음을 잘 알 줄 믿습니다. 마음이 답답하고 마음이 외롭고 고독하고 하나님 어찌할 수, 어쩔 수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아버지 마음의 상태일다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귀한 형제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새로운 힘을 더하여 주시고 용기를 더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힘있고 능력 있는 삶을 살게 하시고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게 하나님의 거룩한 아버지 자녀로서 거룩한 삶을 살게 하시고 깨끗한 삶을 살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반열에 설 수 있는 귀한 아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아들이 바라고 원하는 한 가지의 소원, 그 아버지 한 가지의 소원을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기도할 때에 그 마음의 소원이 하나님께 상달되게 하시고 기도의 제목이 하나님께 상달되게 하여 주셔서 이 땅 위에 살아가는 날 동안에 하나님 마음에 소원하는 바를 이루어 주옵시고 그의 하나님의 건강도 지켜주시고 그의 직장 생활도 하나님 지켜주셔서 하나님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고 그 수고의 대가가 많은 열매로 남아줄 수 있도록 우리 현섭 형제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 마음속에 하나님 정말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구하고 아버지 두드리고 찾고 구하오니 하나님 만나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귀한 아들 만나 주셔서 새롭게 거듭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정말로 힘있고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부족한 종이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 간절히 하나님 귀한 형제를 위하여 중보 기도합니다. 이 종의 기도를 하나님 들으시고 아버지 이 시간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 기도의 제목의 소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현수 형제에게 하나님 믿음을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 몸된 교회를 사모하며 하나님의 교회에 출석하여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날도 속히 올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 마음의 답답함을 하나님 위로하여 주시고 하나님 머리가 끝까지 안수하여 하나님 깨끗함과 시원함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내가 주는 물은 세상에 주는 물은 다시 목마르니와 내가 주는 물은 아버지 하나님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다고 했었사오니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는 그 생수의 하나님의 말씀을 아버지 받아 먹을 수 있도록 귀한 형제에게 은혜를 덧입혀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이 시간은 우리 형제와 함께 하나님께 간구하오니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옵소서. 응답하여 주옵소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모든 영광 홀로 받아 주옵소서. 아버지께 감사함을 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